히브리서는 유대인들을 향하여 쓴 메시지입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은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기 전까지는 양의 제사로 드리고 있는 그 예배가 지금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양의 제사를 드리지 않고 메시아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문제를 끝내셨다라는 그 절대 언약의 성취를 본 그 유대인들이 히브리서를 기록하여 유대인들에게 더욱더 사실적으로 믿게 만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는 도대체 무엇 때문에 기록해 놓았는가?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라는 죽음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어 놓았으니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해방을 받으라는 겁니다. 해방의 그 역사 속에 감사하고 은혜의 복음을 네 영혼에 담고 그리스도 그 이름을 찬미의 제사로 드리라는 겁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结束。
마귀야 가라. 성령 충만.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놓았으니 너는 이 땅에서 눌리지 말고 완벽한 해방자로 살으라고 히브리서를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 속에 있으면 해방의 역사가 네 몸에서 증거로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왜 해방을 우리는 받아야 되느냐면 여러분 몸에는 창세기 3장 사건으로 인해서 모든 인류는 원죄라는 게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 3장으로 걸려있는 인간은 단 한 사람도 의인이 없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이사야 64장 6절에도 보니까 우리가 하는 모든 의로운 행위들은 다 낡고 더러울 뿐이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부정한 자가 무엇어떻게 의롭게 살겠느냐?
生活呢？
더러운 옷을 입은 자가 무엇을 하겠느냐? 그런 것들은 사람 앞에 보여주려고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냥 바람에 날아가는 것과 같다.
그래서 결국은 의롭게 살려고 하는 자들은 죄악이 그를 장악하여 오히려 더 큰 고통을 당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창세기 3장 이 사건에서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로 너는 해방을 받으라. 창세기 3장 15절을 하나님의 절대 언약이라고 하고 원시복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뱀의 머리를 깨트리는 자가 모든 것으로부터 해방을 받게 되는 것이다. 이것을 안 하면 사람의 딸들과 혼합되어지게 돼 있어요. 그걸 종교라고 하고 그걸 네피림이라고 하고 그걸 하나님 떠난 자의 큰 용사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해방을 받지 않고 신앙생활하는 것은 귀신 들림이라는 거예요. 또 여러분이 원시복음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육신의 생각을 사로잡아 욕망의 저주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꺾어내지 아니하면 사는 게 바벨탑이라는 겁니다. 마귀의 영향권 속에서 일평생 돈의 노예가 되어 이 땅에 바벨탑을 쌓으려고 하는 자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도성에 들어가지도 못한다. 그래서 이 사단의 전략에 속지 말고 창세기 3장 15절을 가지고 해방을 받으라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창세기 3장 너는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三章，你会创世纪6 章，
창세기 6장 네피림, 창세기 11장 바벨탑.
创世
요 사상이, 이 기준이 안 깨지면 여러분이 어느 날 박수가 되는 거예요. 무속의 영. 사도행전 13장 10절에 보면 명확하게 사도 바울은 사탄의 전략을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거짓과 악행이 여러분 몸에 가득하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누구의 자식이라고 말해요? 마귀의 자식이라.
你们是魔
모든 하나님 말씀에 의의 원수가 된다. 또 그리스도께서 새로운 산 길을 열어놓은 그 길을 막는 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이 종교가 점술로 마술로 눈속임으로 진보되는 거예요.
教会
그래서 사람들이 귀신 들린 채 말을 하는 거예요. 말을. 사도행전 16장 16절부터 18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오직 자신의 이익만을 위하여 인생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귀신 들린 채 점을 쳐주면서 마귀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女人
그 귀신 들린 자를 지배하는 사람들에게 큰 유익을 주는 자라.
창세기 3장 15절로 여러분이 해방을 못 받으면 여러분 몸이 이렇게 바뀌어 있는 거예요. 종교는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구원과 상관없는 것들을 강조하게 만들어서 해방을 받지 못한 상태로 의롭게 살게 만들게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술 먹지 마라, 담배 피지 마라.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전부 다 절간으로 가 있는 거예요. 십계명은 여러분 구원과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왜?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가 그 문제를 해결해 놓으시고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영을 가진 자는, 구원을 받은 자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다. 그럼 목사님 십계명 다 어기면서 살까요?
十诫呀，
하나님의 자녀는 생을 걸고 열심으로 그렇게 어겨봐라 해도 안 어겨져요. 왜? 전도라는 것이 있어서, 선교라는 것이 사명으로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사람을 내가 실족시킬 수가 없다라는 절대가 있어서 그 내가 하고 싶은 그것을 사로잡아 그리스도 이름으로 복종시키는 거예요. 그게 해방시키는 거예요.
能够使自己 屈服在基督，
전도와 선교는 하나님의 절대 구원받은 자에게 주신 천명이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사는 자에게 세상 끝나는 날까지 동행도 하시고 함께도 하시고 보혜사 성령께서 여러분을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창세기 3장 15절이 누구의 것이요? 그게? 그렇지요. 내 것이 돼야지. 하나님의 언약이 내 것이 되니 다른 사람을 실족시킬 이유가 없는 것이죠. 왜? 내가 다른 사람을 실족시키면 마귀가 웃으니까. 성질대로 사는 게 바로 마귀를 웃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성질대로 살던 흑암의 나라에서, 분노로 살던 흑암의 나라에서, 이간을 하는 흑암의 나라에서, 엿먹으라고 쌍욕하는 이 흑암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뭐예요? 옮겼느니라. 가장 귀한 것을 숨겨놓고 욕심장이로 살던 이 흑암의 나라에서 가장 귀한 것을 언제나 깨트리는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전도와 선교의 사명이 없으면 살아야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 내 몸에 남아있기에 그걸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这样才能得救。
전도와 선교가 내 것이 되었으니 나는 오늘 모든 것으로부터 해방자로 살게 되는 거예요.
진짜 구원과 관계 있는 일을 하기를 축복합니다. 구원과 상관없는 일을 매일 맞냐 안 맞냐 논쟁을 일평생 시간을 낭비하잖아요. 여러분부터 해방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여러분 가짜 인생을 살지 않게 되는 거예요. 가짜로 살면 어느 날 여러분이 흑암에 진짜 잡혀버려요. 여러분이 호주머니에 돈 100만 원만 있어도 왔다 갔다 해요, 생각이. 젊음의 정욕이 여러분을 어디로 사로잡아가 버려요. 그런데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를 가지고 모든 것을 해방받는 자는 진짜 인생을 살게 되는 거예요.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가 직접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女人
열망받지 말고 가짜 인생으로 살지 말고 진짜 인생을 살아라. 해방을 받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네 영혼이 참 잘 되어져 있으면 모든 게 형통해진다라는 거예요. 혼돈과 공허와 흑암으로 살지 말고 너의 영혼에 요한복음 3장 16절로 정말 춤을 추게 만들어라고 그러잖아요. 어떻게 춤을 춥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뭐요? 활력이 있다. 예수는 그리스도, 이렇게 활력 있게
来唱，
모든 영혼이 마디마디마다 활력을 갖게 하라. 춤을 추게 해라. 그러면 좌우의 어떤 날선 검보다 예리하여 모든 걸 하나님이 너를 치유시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높은 데 올라가서 외쳐라. 뭐라고 외치리까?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는 영원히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과거, 현재, 미래의 저주를 도말하시고 십자가라는 죽음을 통하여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상속해 주신 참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우리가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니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에요.
的荣光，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 속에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네 영혼 속에 머물러 있으면 너희는 나의 참 제자가 되고, 말씀이 육신이 되신 그리스도를 알게 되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徒肉身的基督。
여러분의 신분이 어마어마한 사람이 된 거예요. 이런 절대 언약이 이젠 여러분의 것이 되었잖아요. 복음 전하는 교회에 함께 있어서, 복음을 말하는 목사와 함께 있어서, 그래서 부지런히 해방자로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로서 이 언약이 영원한 언약까지 연결되어지는 축복의 사람임을 인정하고 오늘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깨뜨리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기를 축복합니다. 복음 전하는 교회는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역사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런 동기 없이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만 생명에게 불어넣는 왕 같은 제사장의 직분을 가지고 실천한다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하나님은 맡기시고 주시고 움직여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있어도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욕심을 사로잡고 거짓된 악행들을 사로잡아 모든 숨은 동기를 사로잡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깨뜨리고 진짜 인생 살기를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너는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절대 이 언약이 내 것이 되면 현장에 가서 말씀 운동을 여러분이 하시다가 많은 응답들을 받게 되는 겁니다. 얼마만큼 결과가 축복이 오느냐? 왕 같은 제사장이 돼버려요. 모든 죄 권세, 사망 권세, 지옥 권세를 멸해주는 제사장의 축복을 받는다니까. 사람에게 묶인 이 원죄 저주를 해방시켜주는 왕 같은 제사장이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은 이제 언약이 여러분의 것이 되어 마귀의 일을 멸하는 자들로 바뀌게 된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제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미래의 어마어마한 축복을 이제는 갖게 된 거예요. 지금 초등부, 유치부 아이들을 조사해 보면 귀신 보는 아이들이 10명 중에 9명 정도는 봐요. 우리 예수사랑교회는 예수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教会看还
모든 문제 마귀야 성령 이거 해서 애들에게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은 영적인 존재고 창세기 3장에 아담과 하와의 가정을 무너뜨린 사탄은 하나님의 동산에까지 침입해서 죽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언약을 내 것으로 준비하면 여러분의 미래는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언약이 내 것이 되었기 때문에 왕 같은 제사장의 직분이 우리에게 와 있음을 오늘부터 여러분 자신에게 공포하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늘 제 몸에다가 성부, 성자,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김석원 너에게 세례를 주노니 너는 죄사함을 받고 죄를 사하는 권세를 사용할 것이며 너에게는 하나님의 성령을 받을지어다. 안 하지요, 여러분은.
子圣灵的名，我给
기도가 뭔지도 모르니까 기도를 배워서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굉장히 기독교인들은요, 뭔가 믿는 것 같으면서 안 믿어요.
祷告是 什么？你们认为？
설명은 잘하는데 안 믿어요.
오늘의 날씨는 얼마나 잘 믿는지 몰라요.
他们
오늘은 비 오니까 말씀 운동 안 해야지, 이런 식이라니까 다 늘 환경에 속고 자신에게 속고 사탄에게 속고.
都是
믿으세요. 자신에게 좀 깊이 생각 좀 해봐요. 그리스도를 다 이루었다라는 그 그리스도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셨다라는 그 그리스도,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시라는 그 그리스도를, 죄와 사망에 갇혀있는 너를 해방케 하였음이니라. 그 그리스도를 다 이루었다고 하는 그 그리스도를, 너에게 성령을 주겠다라는 그 그리스도를, 내가 영원히 너와 함께 있겠다라는 그 그리스도를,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그 그리스도를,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한 그 그리스도를 깊이 한 번만 생각해 봐요.
当你被罪和死亡的基督，基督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친히 달려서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피 한 방울 땀 한 방울 남기지 않고 다 쏟으신 그 그리스도를 한 번만 여러분 깊이 생각해 보세요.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의 주인공 그리스도.
收基督
지금도 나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닌다 할지라도 해를 받지 않도록 나를 인도하시는 그 그리스도를 생각하라.
就
원수들의 목전 앞에서도 내게 언제나 상을 베푸시는 살아계신 그 그리스도를 너는 깊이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在我
십자가에 달려서 피 흘리시면서 다 이루었다. 하나님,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저들이 하는 짓을 저들이 알지 못하오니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사랑하는 요한아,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신 그 그리스도를 생각해봐라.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하라고 우리에게 부탁하신 살아계신 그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해보라는 거예요. 네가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갖는다면 나는 너에게 위로부터 성령을 부어주실 거고 그 성령이 권능이 되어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도록 너를 인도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신 그 그리스도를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예수사랑교회에 오셔서 지금도 성령을 주시겠다고 여러분들을 들여다보는 그 그리스도를 생각해 보라 이 말이에요. 오직 그리스도만 전달하는 예수사랑교회에 네가 붙어 있으니 나는 너에게 성령을 주노라. 그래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너에게 내가 성령을 선물로 주노라. 아니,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셨다면 그분이 언제나 성삼위 하나님의 영으로 오순절 하나님의 성령을 주시잖아요.
在我的里面，
그분이 전도의 문을 여시고 만남의 축복을 주시는 거잖아요. 그분이 성취될 말씀을 주시는 거잖아요. 왜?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가 되니까.
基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온 인류의 주가 되게 하시고 구원자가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督主，
마귀의 일을 멸하는 그리스도의 왕권을 우리에게 주셨느니라.
我们
사망을 멸하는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느니라. 지옥 권세를 깨뜨리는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느니라.
全是的基督，
너를 치유시키는 그리스도를 주셨느니라.
医治的基督，
너를 해방시키는 그리스도를 주셨느니라. 오늘도 증인의 길로 가기를 작정하는 너에게 동행하시겠다고 그리스도가 되셨느니라. 예수는 그리스도. 이걸 굳세게 붙잡아.
耶稣是 基督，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뭐예요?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기다리면 된다. 어떤 일이 있어도 너는 기다리기만 하면, 그리스도를 굳게 잡고 기다리고만 있으면, 나는 왜 안 될까 이렇게 헛소리 개소리 잡소리 하지 마라. 네가 그리스도만 굳게 붙잡으면, 생각을 사로잡아 불신앙을 그리스도 이름으로 밟아버리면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우리는 늘 생각 자체가 나는 왜 안 될까? 나는 하나님이 안 부르시는가 보다. 나는 뭐 때문에 안 될까?
错了吗？
온갖 생각이 하루를 보내는 거예요. 굳게 잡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절대 나는 왜 안 될까 이런 생각을 하지 말고 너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잠잠하게 기다리고 있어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的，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너는 다르기 때문에, 너는 하나님의 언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너는 남들과 다르다. 그래서 너는 기다려야 된다. 움직이지 마라. 하나님이 하신다. 이런 힘이 여러분 영혼 속에서 그리스도의 힘으로 나와야지요. 그래야 꿈을 꾸고 예언을 하고 환상도 보지. 하나님의 말씀을 내 것으로 붙잡고. 그랬더니 어마어마한 막 육체의 희망이 생기기 시작하죠. 그러면 이제 드디어 답이 나와요. 드디어 여러분은 지성소 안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그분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지성소가 돼버렸어요. 긍휼하심을 우리는 받았기 때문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늘 얻게 돼 있어요.
已 经蒙 怜恤，
그래서 은혜의 보좌 앞에 이제는 길이 다 열려버렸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이 무엇이든지 뭐예요? 간구할 수 있도록 길을 다 열어놨다 이 말입니다.
大道，
요한복음 14장 14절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너희는 내 이름으로 이제는 무엇이든지 구하라. 지성소에 큰 대제사장 되신 그리스도가 다 행하리라.
그렇다면 히브리서 12장 2절을 한번 열어보세요. 우리에게 모든 응답을 다 공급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분이 보좌에 앉으셨다라는 거예요.
赐给我们所有的应允， 他
사탄의 전략에 의해서 장악되어져 있는 그 옛틀, 그 생각 좀 제발 버리세요. 사람들을 만나보면 맨 그렇게 과거 이야기를 해야 되냐 그래. 과거는 축복의 발판이 되었었을 때 말을 하세요. 축복의 발판이 되지 않은 상태 속에서 과거를 말하면 그 과거가 상처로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 영혼이 죽는 날까지 치유가 안 되는 겁니다. 왜 우리는 낙심도 말고 좌절도 말고 상처로 살지 말아야 되느냐?
者
우리는 누구를 따라가는 자들이냐? 만왕의 왕 창조주 하나님을 따라가는 존재라 이 말이에요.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 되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的时候给他祝 福，
마귀의 일을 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는 멜기세덱 하나님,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는 살렘 왕.
神会祝福他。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10분의 1을 여자의 후손 메시아 살렘 왕 멜기세덱에게 나누어 주니라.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구원을 주시는 의의 왕이요, 우리를 해방시키는 의의 왕이요, 우리를 치유시키는 의의 왕이요, 우리를 증인의 인생으로 살게 이끌어 주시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우리에게 영원한 평강을 주시는 살렘 왕이니 평강의 왕이다.
一 王他，
그분이 하나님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낙심할 것도 없다.
所以不要感
답답해할 일도, 누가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해도 거기에 대항할 이유도 없다 이 말이에요. 여러 왕들을 깨트리는 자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다 이 말이에요. 이제부터 여러분 히브리서 4장 12절에 말씀의 제사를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영원한 언약의 피, 십자가에서 이룬 그 구원을 등한시하지 마시고 말씀의 제사를 드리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오늘부터 없애버리세요.
神
서권이의 생각이 없어지면 말씀으로 제사를 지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찬미의 제사를 지내라. 누구를 그렇게 하라는 겁니까?
赞美谁呀？
예수는 그리스도.
都要赞
그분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그분에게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그 이름을 찬송의 제사로 하나님께 드리라. 이는 그리스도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 또 16절에 전도와 선교의 제사를 드려라. 선행과 구제라는 말은 전도와 선교를 말하는 거예요. 그곳에다가 낭비를 하게 되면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탄의 전략에서 여러분 무슨 일이 있어도 벗어나고 틀린 것들로부터 완전 해방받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도가 바르게 시작되어져야 되잖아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 거짓말장이 신분을 가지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면 듣지 아니하고 토해버린다잖아요. 조금 여러분이 부족하고 여러분이 지금 좀 아무것도 없어도 전도와 선교의 생각을 가지고 기도로 들어가세요. 저는 교회도 없는데 세계복음화 하겠다고 했어요.
接福音化，
내 몸에다가 너는 세계복음화를 위하여 태어난 존재예요.
我不要 挫折，
좌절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와 항상 함께 계셔.
永 生的神，我都不 敢说。
그랬더니 여기까지 오는 과정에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았어요.
我走，
정말 내 수준을 빨리 버리세요. 여러분, 내 수준으로 살면 여러분이 가짜 인생을 사는 거라니까.
按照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수준을 뛰어넘어야 돼요. 분명히 요한복음 1장 12절에 너를 하나님의 자녀 되어지는 권세를 주셨음이니라. 다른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너에게 응답하시리라.
会师奉
하나님의 성령 그리스도 그 이름을 힘입어 네 속에 있는 더러운 것을 내어 쫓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가 네 안에 임하게 된다.
一
그래서 나의 신분에 따라 하나님이 하늘 문을 여시고 주의 천사를 보내시고 내게 응답하신다. 그래서 그 신분에 따라 권세를 사용하는 자들에게는 하늘의 시민권을 주고 사탄을 결박도 시킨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이제는 내가 땅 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될 것이다. 만물을 복종케 하는 이름을 소유하고 하나님의 일을 맡은 너 하나님의 사람아, 너는 하나님 나라의 충성된 일꾼으로 나아갈지어다. 히브리서 13장 9절. 구원과 상관없는 것에 정신을 쏟는 자들은 멍청하다라는 거예요. 성령이 없다라는 거예요. 사탄에게 묶여있는 자라고 말하는 거예요. 해방을 받은 자는 다 먹으라는 거예요.
得到
음식 같은 것 때문에 어설픈 교리 종교에 빠지지 말라라는 겁니다.
教理和宗教，不要救恩是马。
구원을 어설프게 여기지 말라라는 겁니다. 구원을 사실적으로 네 마음에 믿고 의에 이르면 하나님의 성령이 너에게 임하게 된다. 과거 문제, 현재 문제, 미래 문제 묶이지 말고 해방부터 받아라. 그래서 현재를 누릴 수 있어야 돼요.
현재를 못 누리는 인간이 어떻게 증인이 되냔 말이에요. 구원과 상관없는 것에 시달리지 말고 먼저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권세를 가지고 현재 하나님이 내게 전도와 선교에 소명을 주시고 사명을 주시고 천명을 주셨으니 나는 이 길로 간다.
是一 样的。
그래서 다른 교훈에 빠지지 말고 이단적 가르침에 속지 말고 교리 교권에 눈이 멀어버리지 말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난을 각오하고 너는 그리스도에게만 딱 붙어 있고 기다리면 하나님은 하신다.
的 人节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7절에 너희는 복음을 전하는 담임 목사에게 순종해라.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그 목사를 위하여 너희는 기도해 줘라. 그리하면 그 복음이 너의 것이 된다. 히브리서 12장 2절은 다 같이 한번 소리로 내고 읽고 마치겠습니다.
12 章2 节，我们读完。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
仰望为 我们信心创始成 终的耶稣，他 因 那摆在前面的喜乐，就轻看羞辱，忍受了十字架的苦难，便 坐在神宝座的右边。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시니라. 아멘.
阿门。
살아계신 하나님, 이 히브리서 강해가 다음 세대들에게까지 전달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가 문서 선교도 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성경의 절대 권위 앞에 우리의 수준을 내려놓는 순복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그 축복이 전도와 선교임을 알았사오니 날마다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오직 복음만을 전하는 교회가 여기에 세워졌사오니 그 복음이 내 것이 되게 하옵시고 그래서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